안녕하세요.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저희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십이월 이십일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저희 들꽃피는 언덕의 다육 소개 영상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첫눈이 많이 왔어요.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는데 왠지 기분이 좋았습니다. 근데 눈이 오는 것 자체로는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눈은 올 때는 좋은데 오고 나면 길이 미끄러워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죠. 아직 큰 길가는 그래도 날씨가 따뜻해서 많이 녹기는 했지만 그늘진 곳이라든지 이런 데는 아직 덜 녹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인 게 눈 오고 나서 날씨가 추워지면 길이 미끄러워서 걱정인데 그래도 다행히 날씨가 풀리는 바람에 눈이 많이 녹아서 다행이에요. 여러분들 모두가 아무 사고 없이 안전하게 겨울나기를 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저희 들꽃피는 언덕의 예쁜 다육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예쁘죠. 색감도 예쁘지만 이 아이 로제트를 보세요. 굉장히 단단하게 굳혀진 아이인데 사이즈도 큼직하고 이렇게 아주 짱짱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블랙 드래곤, 흑룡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일명 흑룡, 블랙 드래곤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사이즈는 뭐 한 십이, 삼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뭐 크기는 큰 차이는 없는데 제가 좀 여유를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블랙 드래곤 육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아이들은 아주 굉장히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 지금은 붉은 빛으로 보이지만 이 아이들이 점점 여기서 진하게 물이 들면 거의 검은 빛에 가까운 그런 붉은 빛으로 물이 점점 진하게 들어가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블랙 드래곤이라는 이름이 붙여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블랙 드래곤, 어, 이 잎장의 수, 층수라고 그러죠. 요로 단수라고도 하고, 요 층수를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포스 있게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는 물이 조금 덜 들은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물이 이렇게 좀 덜 들은 아이도 있고, 이 아이는 뭐 자구도 이렇게 조금 달려 있는데, 어, 흙을 털다 보면 밑에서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블랙 드래곤 사이즈는 아주 좀 큼직하고 좋은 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단단한 아이들, 블랙 드래곤 육만 원에 품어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다음에 또 소개드릴 아이들도 좀 포스가 아주 남다른 아이예요. 지금 보시는 아이가 베르베르의 모주예요. 근데 제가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아이는 모주가 아니라 고 이렇게 아가들, 아주 아, 아주 아가는 아니고요. 음, 사이즈는 그리 크지는 않지만 이 아이들이 워낙에 좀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이라 이 모주 정도쯤 되면 너무 고가라서 사실은 이렇게 좀 작지만 이런 아이들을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르베르, 어, 지금 이 아이들 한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 보시는 것처럼 아주 수수하면서 아주 고급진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죠. 이 아이들 색감이 굉장히 맑은 색이에요. 이렇게 약간 초록빛이라기보다 옥색빛이 나는 듯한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베르베르 이 아이들 특가로 지금 십이만 원에, 원래, 원래 이 가격대가 좀 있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작아도 가격이 좀 있죠. 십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환엽 제이드스타, 환엽이어서 아주 잎장이 꽃처럼 예쁘죠. 그리고 이 손톱에 이렇게 예쁜 매니큐어를 칠한 듯이 이렇게 손톱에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도 예쁘고요. 제이드스타, 뭐 아실만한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워낙에 유명한 명품 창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이 아이들 좀 제법 있었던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 제가 지금 큰 사이즈의 아이들을 이렇게 육만 원에 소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요 작은 아이는 이만 원. 요 아이들도 아주 작진 않아요. 음, 사이즈가 한 육, 오, 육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들 환엽 제이드스타 이만 원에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알이 피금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내 피멍 들듯이 금이 들어가 있어서 피금이라고 하는데 이름은 알이고요. 보세요. 아주 손톱을 중심으로 이렇게 완전히 피멍 들은 듯한 그런 모습으로 환엽이고요.
색감 참 독특하고 예쁘죠? 그냥 곱상하게 있는 그런 모습보다 뭔가 색다른 독특함을 보고 싶으시다면 요런 아리피금, 요런 아이들 한 번쯤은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독특함을 보여주는 아이들이고요. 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피멍 들듯이 물이 들어서 색다른 아이들, 그리고 레드 타이거 마리아, 요런 아이들도 굉장히 유명하지만 흔히 많이 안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사실 개체수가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지금 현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사이즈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보시면 초록초록함과 이 잎장 바깥쪽으로 붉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 레드 타이거 마리아 소개해드렸고요. 슈퍼 카이저 환엽이고요. 완전히 보세요. 아주 이 통통함이 너무 예-, 멋스럽고 예쁘죠? 이 아이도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가 조금 넘을 듯한 그런 아이들이고요. 이 엽성이 아주 대단히 통통하고 멋스러운, 이 두께가, 잎장의 두께가 뭐 넓이나 맞먹을 정도로 굉장히 멋스러움을, 아주 이런 아이들은 정말 그러니까 어떤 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예쁘다고 표현하지 말고 멋있다고 표현을 하는 게 좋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리고 호주 마리아. 호주 마리아도 어, 마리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마리아 중에서도 이 호주 마리아는 좀 더 이렇게 여성스러운 듯한 아주 곱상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이 아이들도 색감이 굉장히 맑고 아주 투명한 그런 모습에서 이렇게 잎장의 가장자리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호주 마리아. 어, 이 아이들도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어요. 음, 요 아이는 또 유난히 더 크고요. 호주 마리아 이렇게 좀 유난히 좀 더 큰데 이렇게 아래쪽에 상처가 좀 약간 터짐 증세가 보였던 상처가 좀 있고요. 음, 호주 마리아는, 음, 다른 어떤 마리아보다도 사실 이렇게 개체수가 많지 않아서 요 아이들이 조금 더 유통되는 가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호주 마리아 팔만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그리고, 어, 요즘에 그냥 무난하게 많은 분들께 인기를 얻고 있는 솜니엄. 솜니엄도 지금 막 성장 중이라서 이렇게 붉게 물듦이 있다기보다는 이렇게 많이 물이 빠져 있으면서 성장을 하고 있어요. 새순이 나올 때는 초록으로 나와요. 연두빛이나 초록빛으로 나오고 그 아이들의 햇빛에 달궈지면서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초록초록한 아이들은 거의 성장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아이들도 환엽으로 엑시타조라고 하는 아이인데 정말 예쁘죠? 가격도 너무 착해요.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가 좀 넘는 아이들이고요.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아주 진짜 포스가 있어요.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아이들이어서 완판하고 또 다시 이렇게 몇 개 안 되는 아이들 제가 다시 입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슈가볼 젤리, 제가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을 때 초록초록한 모습으로 보여드렸는데 지금 붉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요즘 며칠 사이에 이렇게 햇빛에 노출이 되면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요대로 굳혀지면서 더 젤리가 형성이 되면 정말 예쁜 모습으로 보여줄 것 같아요. 슈가볼 젤리 사이즈도 좋은데 가격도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노란 빛이 특징이죠. 이 아이들은 골드마리아라고 하는데요. 음, 마리아 특유의 모습에서 이렇게 보시면 연두빛이 아니라 거의 노란 빛이, 황금색 빛이 나는 골드마리아. 사이즈는 이 아이들도 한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피멍 들듯이 이렇게 잎장에 그 빨간 물방울을 이렇게 뿌려놓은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레드벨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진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도 굉장히 붉게 물듦이 예뻐요. 물듦이 예쁘고 이렇게 단단하게 지금 굳혀지고 있는 중이에요. 레드벨. 사이즈 이 아이들도 거의 뭐 칠, 팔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사이즈의 아이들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레드벨 소개해드렸고요. 어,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환엽 마왕. 제가 지난달쯤에 마왕 소개해드리고 완판을 했는데 또 다시 이렇게 재입고해서 이렇게 서서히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직 조금 덜 들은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라인 따라 좀 진하게 또 물듦을 라인 따라 이렇게 그리고 있는 아이들. 환엽 마왕 사이즈는 이 아이들도 한 팔, 구 센티미터에서 뭐 그 정도, 칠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환엽 마왕 요렇게 전체적으로 물이 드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또 라인 따라 이렇게 진하게 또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이렇게 좀 약간 해가 진 쪽으로 옮겨 놓으면 이렇게 한 이, 삼 일 사이에 표가 나더라고요. 환엽 마왕 이만 원에 소개드리고요. 다음에 소개드릴 아이들은 음, 아라베스크 군생, 이 아이들도 물듬이 예뻐서 제가 어, 소개해 드리는데 지금 이 아이들 물이 아직 덜 들은 거예요. 이렇게만 이제 서서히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보시는 것처럼 물이 조금 더 들은 아이, 조금 덜 들은 아이들이 이렇게 골고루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물이 들어가면 이렇게 라인 따라서 들면서 전체적으로 완전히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죠. 아라베스크 군생 만 오천 원에 소개드리고요. 노블 레드 마리아, 노블 레드 마리아, 요 아이들은 약간 느낌이 곰마리아처럼 굉장히, 보세요. 굉장히 잎장이 넓고 울퉁불퉁 아주 시원스러운 모습을, 멋진 포스를 보여주고 있죠. 요런 아이들은 대품으로 커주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하나쯤 소장하시면 아주 시원스러운 멋있는 대품을 소장하시게 될 거예요. 노블 레드 마리아 사이즈 지금 이 아이들은 거의 십오 센티미터가 넘을 정도로 아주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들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에 뭐 이만 원 정도에 드릴 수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그래도 조금 더 이렇게 포스 있게 요 아이들도 이렇게 라인 따라 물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아주 멋진 포스를 보여주는 노블 레드 마리아 소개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스프레드 마리아예요. 스프레드 마리아는 지금은 요 아이가 이렇게 마리아의 모습으로 보이지요. 근데 스프레드 마리아는 거의가 철화로 많이 변하죠. 근데 거의가 스프레드 마리아는 이렇게 뭐 지퍼형이나 일자형보다는 이렇게 원통형으로 많이 변한다고 해서 더 많은 분들이 소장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이에요. 원통형으로 되면 정말 멋있죠. 스프레드 마리아, 지금 이 아이가 지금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사이즈 십만 원에 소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참 곱상하고 예쁘죠. 지금 이게 바깥쪽에 있는 잎장보다 새로 안쪽에서 나오는 잎장이 아주 멋스러운 금을 지금 발현을 하고 있는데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뭐 흰 줄로 나타나는 금보다도 이렇게 산반으로 보이는 듯한 그런 금줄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멋진 레노비아 금을 보셨고요. 환엽 옐로우 핑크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도 굉장히 금 상태가 너무 선명하게 잘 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금줄이 여기저기 굉장히 많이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은 이게 옐로우 핑크예요. 옐로우, 이게 노란 빛으로 그 연두빛에서 황금빛 같은 식으로 변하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금과 이 황금빛의 조화가 있는 아이들. 그래서 좀 가격대가 이 아이들도 좀 만만치가 않긴 한데요. 아주 좀 색다른 그런 금을 원하시는 분들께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하고 제가 옐로우 핑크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는데요. 요 아이들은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작고요. 좀 전에 보셨던 아이는 좀 더 큰데 요 좀 작은 아이지만 요 아이가 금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너무 예쁜 아이들이고요. 핑크 마디바. 핑크 마디바는 어 그냥 마디바 종류가 아니고 창이에요. 창인데 이렇게 마디바의 빛깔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손톱 끝에 물듬이라든가 이 물듬을 보면 마디바하고 같은 빛깔인데 예쁜 모습과 색감을 보여주는 핑크 마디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곰마리아 금이에요. 특가로 제가 지금 이십육만 원에 소개를 드리는데요. 요 아이들 지금 사이즈가 한 십이, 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아주 멋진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 이 금줄 보이시죠? 골고루 금이 너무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아주 사이즈가 있어서 더 포스가 멋진 아이들. 곰마리아 자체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요게 이제 금줄까지 이렇게 있어서 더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는 곰마리아 금. 요 아이 지금 특가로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인데 이십육만 원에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마리아 금. 마리아 금인데요. 요 아이들 금 상태가 완전히 진짜 특급이에요. A급. 너무도 선명하게 예쁘게 잘 들어져 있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이 입장수를 보시면 어느 정도 그 사이즈를 가늠을 하실 거예요. 금 상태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건강 상태 아주 짱짱하고 예쁜 아이들. 지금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사이즈고요. 마리아 금 이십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요 아이들 음, 지금 보통 이 정도의 금 상태에 이십삼만 원이면 정말 특가죠. 지금 금들 많이들 소개들 하시고 하시는데 이렇게 금 상태가 좋은 아이들은 가격대가 정말 좀 높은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요 아이가 같이 이렇게 자라는 아이들인데 어, 그러니까 모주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같은 엄마한테서 나온 아이들, 너무도 예쁜 아이들이고요. 간츠, 간츠는 제가 소개를 드려도 드려도 정말 또 드리고 싶은 아이들, 너무 예쁘지요. 색감 보세요. 저는 이렇게 완전히 그냥 all red로 붉은색도 나름대로 예쁘지만 이렇게 초록과 붉은색의 이게 조화가 너무 예쁜 이런 모습이 더 사랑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간츠나 가이아나 이런 아이들은 굉장히 이 모습에서도 고급스러움이 보이는데 또 이 색감에서도 참 고급스러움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쁜 아이들. 지금 보시는 아이는 가이아예요. 가이아인데 좀 사이즈가 좀 큰 아이고요. 이 아이 색감 보세요. 이 잎장 층수 보시고요. 너무 예쁜 아이죠. 가이아 특가로 이 아이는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또 특가로 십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는 아이고요. 그리고 우리연느, 우리연느도 지금 굉장히 아주 통통하고 예쁜 얼굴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립니다. 어, 좀 더 작은 사이즈 아이들은 조금 더 이렇게 저렴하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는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있는 데다가 아주 이 엽성도 좋고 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라이프 티그라, 음, 하월시아과에 속하는 아이들이죠. 네, 보시면 아주 투명하게 맑은 아이들, 이렇게 굉장히 맑고 투명한 초록의 싱그러움이 그대로 보여지는 아이들. 이렇게 뭐 밑에 이렇게 아랫부분에 보시면 막 그렇게 자구가 또 둘레둘레 나오고 있고, 라이프 티그라 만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감마리아 원종 일 세대 도감마리아, 요 아이들 특가로 지금 제가 팔만 원에 소개해 드리는데요. 도감마리아는 마리아 중에서도 어, 좀 고급종이죠. 고급종인데 요 이제 도감마리아는 이름이 어, 마리아의 그 다육도감에 마리아를 소개할 때 이 도감마리아를 기본으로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어서 그 다육도감에 나와 있기 때문에 도감마리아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주 멋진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흑수정 로즈, 약간 흑장미 같은 느낌이지만 또 다른 모습이에요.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어, 지금 이렇게 좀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 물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안쪽 생장점 주변에 진한 자주빛의 그 물감을 이렇게 그냥 발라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흑수정 로즈인데요. 군생은 이만 원이고 이렇게 외도 얼굴 하나짜리는 만 원이고요. 저 흑수정 로즈 소개드렸고요. 카시오 적금, 환엽 카시오 적금 소개드릴게요. 이 아이들이 음, 환엽으로 아주 사이즈가 크고 좋은 아이들이에요. 음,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넘치는 아이들이죠. 그러니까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을 듯한 그런 사이즈의 아이들. 요거보다 좀 더 작은 사이즈의 만 육천 원에 소개해드렸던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요 아이들은 좀 더 큰 사이즈로 환엽, 카시오 적금 환엽이고, 또 이렇게 또 환엽 아닌 새엽을 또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가끔 찾아보면 새엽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새엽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새엽으로 달라고 말씀을 하시면 제가 찾아서 보내드릴게요. 새엽도 있고 환엽, 카시오 적금 소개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음, 콜로라타가 시모야마 콜로라타가 있고 원종 콜로라타가 있고 또 이렇게 콜로라타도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시모야마 콜로라타가 좀 더 이렇게 얼굴이 곱상하고 예쁜 것 같아서 또 찾으시는 분들은 또 시모야마 콜로라타를 또 찾으시더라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또 자구까지 있고요. 이렇게 예쁜 얼굴로 요 아이들도 한 십 센티미터 조금 전후로 되는 아이들 시모야마 콜로라타 육천 원에 소개드리고요. 오돌이라는 이름에 아주 멋진 색감과 멋진 포스를 보여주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지금 보시는 색감으로도 한 포스 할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이지요. 이 아이들 지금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좀 더 자라서 굳혀지면 아주 멋진 포스를 보여줄 아이들이고요. 지금의 모습은 잎장을 보시는 것처럼 이게 좀 잎장 길이가 좀 길쭉길쭉 하잖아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좀 더 굳혀지면서 잎장이 짧아지고 굳혀질수록 더 멋스러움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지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그린 에메랄드 금. 어, 이 아이들 금 상태가 너무 예쁘죠. 이 녹과 금의 조화가 참 잘 되어 있는데요. 요 아이들은 창이라기보다는 에케베리아 쪽에 있는 아이들 같아요. 그런데 가격이 아주 착해요. 그래서 금을 한 번쯤 이렇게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아이들을 해서 키우는 것도 연습 삼아도 좋을 것 같고요. 아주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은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베라가모. 아우, 이 아이들 색감 참 예쁘죠? 아까 보셨던 간츠나 뭐 가이아 요런 아이들 못지않게 아주 환엽으로 동글동글 예쁘고요. 색감도 참 예쁘죠? 베라가모는 뭐 누구나 다 아시는 아주 명품 창이잖아요. 그런데 요 아이들은 제가 키우면서 보니까 굉장히 음, 자구도 의외로 잘 달아주고요. 이렇게 꽃처럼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데 특징이 이 손톱이 아주 검게 물드는 게 또 특징인 것 같아요. 다른 어떤 아이들보다 손톱이 검게 물들고요. 예쁘죠? 그리고 유아독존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유아독존은 음, 굉장히 이 아이들도 어, 개체수가 많지 않은 아주 귀한 아이들이죠. 귀한 아이들인데 지금 이 아이들은 아주 제법 사이즈가 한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될 정도로 아주 큼직하게 지금 자란 아이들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좀 더 작은 아이들로 이렇게 부담 없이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유아독존 아주 대품 사이즈예요. 십만 원에 소개드리는데요. 요 아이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십만 원 정도 했던 아이들이거든요. 지금 굉장히 착한 가격에 소개드리고 있는 유아독존 특가 십만 원에 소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제가 소장하고 있는 아주 큰 아이인데 요렇게 멋진 포스를 보여주는 아이들이죠. 그리고 메릴그림, 메릴그림도 아시죠? 유명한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좀 가격대가 있는 고가의 창인데 지금 요 아이들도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아이들인데 굉장히 이렇게 여리여리 했었는데 지금 안으로 단단하게 굳혀지는 모습, 어, 혹시 전에 영상 보신 분들 계시면, 어, 느끼실 거예요. 굉장히 멋진 포스로 지금 자라고 있어요. 사이즈는 아주 큰 사이즈예요. 이 아이들이 십오 센티미터가 훨씬 넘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주 멋지게 굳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브래들리 자연 군생. 이 아이들도 정말 이렇게 초록초록한 모습으로 저희 들꽃피는 언덕에 들어왔었는데 지금 이렇게 아주 멋지게 굳혀지면서 라인 따라 물이 들어가고 있는 브래들리 자연 군생. 지금 삼 두 정도의 얼굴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들 지금 삼만 원에 제가 소개해 드리는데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도. 나중에 이제 그 굳혀졌을 때 더 멋스러움을 보여주는 아이들이고요. 새벽별 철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찾으셔서 제가 다시 또 이렇게 재입고해서 소개해 드리는데요. 새벽별은 이렇게 철화하고 쌩얼이 같이 이렇게 엮여져 있어요. 그래서 더 멋스러운 아이들이죠. 새벽별이 원래 이렇게 좀 철화가 잘 되어 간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철화하고 쌩얼하고 같이 군생을 이루고 있어서 더 독특한 아이들이죠. 새벽별 철화, 그리고 또 이렇게 얼굴이 여러 개 같이 모여있는 군생, 또 군생하고 철화가 같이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래서 철화를 원하시면 철화, 철화를 하셔도 여기 군생이 같이 되어 있어서 같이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엣지컷이라는 이름의 아이들인데 이 아이는 음, 홍상생술이나 이런 아이들하고 비슷해요. 색감도 비슷하고 이 모습도 비슷하고, 그런데 조금은 어딘지 모르게 다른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엣지컷이라는 이름을 붙인 이유가 좀 더 그 홍상생술이나 이런 아이들보다 정말 엣지 있는 그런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프랭크 스퍼클론, 이 아이들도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 만 오천 원에 소개드리는 프랭크 스퍼클론, 요런 아이들 굉장히 착한 가격이에요. 하나쯤 품으셔서 좀 더 굳히시면 정말 멋진 포스를 보여주는 아이들이죠. 프랭크 스퍼클론. 제가 오늘은 프랭크 스퍼클론까지 소개드리고요. 또 멋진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예쁜 그랑데 요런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미리 지금 오늘은 그냥 영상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랑데 대품이에요. 멋진 아이들이죠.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소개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